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재벌 vs 국민이라는 프레임으로 떠오른 대장동 개발 사건을 살펴봅니다. 먼저 대장동이란 무엇인지, 왜 논란이 됐는지 정리해 볼게요. 2000년대 초, 2020년대 초 경기 성남시의 대장동 개발 사업이 큰 이슈였죠. 개발 이익이 민간업체에 과도하게 돌아갔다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특히 1심 판결에서 수천억 원대 추징을 명한 부분이 주목됐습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은 이 사건이 누가 이득을 받고 항소를 포기함으로써 어떤 권력이 작동했느냐입니다. 그래서 흔히 이야기하는 구도, 재벌 vs 국민이라는 키워드가 등장하게 된 거예요. 자, 이제 다음 챕터에서 본격적으로 등장인물과 쟁점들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사건에는 여러 인물이 등장합니다. 핵심 인물들을 정리해볼까요? 민간업체 측 김만배 화천대유 대주주 등 민간 이익을 챙긴 쪽으로 지목된 인물. 정부 공공개발 측 당시 성남시 및 공공기관 관계자들. 검찰 법무부 측 한동훈 전 대표가 언급한 검찰총장 대행, 법무부 장관 등. 예컨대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거론됩니다. 현재 화두 항소 포기라는 선택 검찰이 1심 판결에 대해 항소를 제기하지 않은 결정이 논란의 중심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이 항소 포기가 국민이 봤을 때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권력의 작용이라고 말했어요. 각 인물의 입장과 이 사건에서의 역할을 이해하는 게 앞으로의 분석에 중요합니다. 여기서 핵심 쟁점 하나가 등장합니다. 왜 항소를 포기했나? 그리고 그 과정에 어떤 권력이 개입했나? 한동훈 전 대표는 이렇게 말합니다. 검찰총장도 항소기간 마지막 날 퇴근 직전까지 항소된 줄 알았던 사건을 전화 한 통으로 전부 항소 포기하도록 꺾어버릴 수 있는 권력은 대한민국에 딱 한 명뿐이다. 이 발언이 시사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통상 항소는 검찰이 자동적으로 검토하고 결정하는 사안인데 이 경우 당연히 항소될 것으로 예상됐다는 분위기였음에도 포기가 됐다는 점. 그 과정이 검찰 내부 절차만으로 이루어지기엔 설명이 부족하다는 인식. 따라서 권력의 개입 가능성이 제기된 거죠. 이 지점이 바로 재벌 vs 국민 프레임이 형성된 토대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쟁점은 누가 이득을 받느냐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이렇게 단언했어요. 1심 판결에서 수천억 원 추징이 가능하다고 판단되었음에도 민간업체가 재벌이 돼버렸다. 핵심 요소를 보면 1심에서 추징 명령이 내려졌고 항소를 포기함으로써 추징 규모가 줄거나 실행이 어려운 구조가 됐다고 보는 시각이 존재합니다. 그 결과 국민이 받아야 할 개발 이익이 민간으로 돌아갔다는 주장. 한동훈 전 대표는 이를 대장동 일당 vs 국민의 싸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구조에서 중요한 질문은 국민의 공공개발 이익은 제대로 환수됐나? 그리고 제도적, 절차적 투명성은 확보됐나? 이런 점입니다.
이제 제도적 시사점을 살펴보죠. 검찰의 항소 결정 포기 문제는 단순한 법률 절차가 아니라 권력의 통제와 책임성을 묻는 사안입니다. 공공개발 사업에서 이익 환수 구조, 공공 vs 민간의 이익 배분, 검찰 및 법무부의 독립성 등이 동시에 드러났습니다. 또한 한동훈 전 대표가 이미 검찰 법무부 내부 경험이 있다고 말한 만큼 내부 절차와 외부 권력 간의 긴장도 드러나죠. 앞으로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개발 이익 환수 메커니즘 강화. 2. 검찰과 법무부, 수사기관의 독립성 확보. 3. 국민의 알 권리 감시 기능 강화 예 CCTV 회의 기록 공개 등. 4. 민간업체의 이해관계 투명화. 이 사건이 단지 정치 공방으로 그치지 않고 제도 개선 계기로 이어질지 지켜봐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살펴본 대로 대장동 사건은 단순히 개발 비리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국민의 공공이익과 민간의 이익 챙기기, 그리고 권력의 절차 개입 가능성이 복합적으로 엮여있는 구조적 사건이에요. 여기서 제가 시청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제언이 있습니다. 뉴스 언론 보도를 접할 때 단순한 사실 나열보다 누가 어떤 이익을 받는가, 절차는 어떻게 작동했는가, 그리고 제도적 개선은 가능한가까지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또 영상 또는 댓글을 통해 이 사건이 미래의 개발 사업이나 공공개발 제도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함께 토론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어요. 한동훈은 이 사건을 통해 국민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의 상식은 살아있습니까? 정의가 꺾였을 때 우리는 침묵할 겁니까? 그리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대장동 사건은 국민이 피해자다. 국민의 돈을 되찾기 위한 싸움은 끝나지 않았다. 이번 일은 단순한 개발 비리가 아니라 권력이 법 위에 설 수 있느냐는 대한민국의 근본적 질문을 던지는 사건입니다. 국민의 세금, 국민의 정의, 그리고 국민의 분노가 모이는 순간 진짜 싸움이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재벌 vs 국민이라는 구도가 등장한 배경에는 시스템의 작동 방식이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단지 혐의자를 욕하거나 특정 인물에게 분노하는 것을 넘어서 제도와 권력이 어떻게 관계를 맺었는지를 이해할 때 다음번에는 다음 사건에서도 같은 구조가 반복되지 않도록 더 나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